참, 보시면. 이야, 참 논도 반듯반듯하게 한다. 안녕하세요. 논이 하도 멋있어갖고 찍는 거예요. <laughs>
뭐 한다고요?
논이 하도 멋있어갖고 찍는다고 못 심은 게 옛, 옛날이 우- 우리도 이렇게 농사 졌었거든.
아.
근데 이제 오래간만에 보니까 그것도 또 신기하네. <laughs> 야, 여기는 또 마늘, 마늘 심고, 어이구, 마늘. 이렇게 마늘 이모작을 넣는구나, 이모작. 야, 이모작. 이게 마늘 심고, 마늘 심고, 마늘 걷어내고 사람이 저거 오는구나. 어, 못 심는구나. 참, 참, 참. 어, 깨끗하게 심어놨다. 참, 어휴, 요즘은 논 가, 가운데도, 야, 세멘트를 이렇게 해놨네. 옛날에는 저거 전부 다 저기 <clears throat> 그냥 논 흙으로 이렇게 있었는데, 어휴, 참 신기하네. 마늘, 아, 이모작 하는구나. 참, 이모작. 아, 참. 요즘은 저렇게 마늘 저렇게 하는구나. 마늘, 마늘 심고, 참, 참. 아, 정겹다, 정겨. 예, 돌로 이렇게, 야, 이렇게 돌로 다 싸놓네. 참, 기가 막히다. 옛날에는 품앗이 같은 거 있었는데 요즘은 뭐 기계가 다 하니까 품앗이라는 게 없지. 참, 정겹다, 정겨.